안녕하세요. 여기는 에스아이팰리스 송파포레라는 곳이고요. 가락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개롱역이랑 엄청 가깝고 걸어서 삼 분 거리 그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대로변이에요. 그 젊은 여성분들이 입주하시기에는 정말 좋아요. 여기의 장점은 일반적인 투룸이랑 다르게 엄청 넓다는 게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투룸을 정말 정말 많이 다녀봤는데 여기 에스아이, 여기 에스아이팰리스 송파포레라는 곳만큼 넓은 곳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또 식탁을 또 따로 이렇게 놔뒀는데 이거를 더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거든요. 왜냐하면 요즘 투룸 같은 경우는 이제 식탁 같은 게 따로 놓아야 될 곳을 많이 만들어 주질 않아요. 근데 이제 이런 식탁이 있으면은 추가적으로 식탁을 이제 뭐 설치를 해야 될 필요가 없어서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요즘에는 다 빌트인으로 다 돼 있고요. 냉동실이랑 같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장점이 십삼 층이에요. 제일 꼭대기라서 여기 수납을 보시면은, 수납 보시면은 여기 위에까지 있거든요. 근데 키가 안 닿잖아요. 젊은 여성분들이나 저도, 저도 안 닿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안 닿아요. 그래서 사다리를 이용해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맨 위에는 수납을 놓을 때 조금 뭐 짐을 많이 안 쓰는 짐, 많이 안 쓰는 짐 같은 거를 좀 넣어, 넣어 놓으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밥솥을 놓거나 전자레인지를 놓거나 뭐 토스트기를 놓거나 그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다 수납이에요. 요즘에는 진짜 수납을 되게 잘 해놔가지고 정말 좋습니다.
만약에 요리를 안 하는 사람은 어쩌죠?
그냥 포대용으로 놔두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요즘에는 요리 안 하는 분들도 정말 많아가지고 여기 뭐 그냥 이제 뭐 인덕션도 그냥 한 번도 안 쓰는 느낌으로 놔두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laughs> 왜 웃으시죠?
아, 너무 너무.
<laughs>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세탁기 건조기, 세탁기랑 건조기가 놔져 있어요.
와, 여기에 세탁기가 있네요. 오.
건조기는 충분 진짜 요즘에는 필수템이잖아요. 건조기를 안 쓰는 집이 요즘 없을 정도로 정말 건조기를 많이 쓰시는데 또 여기 세탁기에 건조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 건조기를 따로 놔줄 수 있는 점, 그게 큰 장점이에요.
여기 주변에 공원도 있나요?
어, 여기 주변에는 오금 오름공원이라고 걸어서 여기 개롱역 근처에 바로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뭐 주변에 이제 산책할 곳도 있어가지고 애완동물이나 뭐 이제 요즘에 키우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주변을 보시면은 공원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 코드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무선 충전이에요. 무선 충전도 가능해요. 작은 방입니다.
진짜 투룸을 보시면은 이렇게 크게 만든 곳이 없어요. 작은 방도 이만한 사이즈의 절반 가격, 절반 사이즈? 절반 사이즈로 만드는 신축들 많은데 요즘 신축이 진짜 정말 작게 짓거든요. 근데 에스아이팰리스는 여기는 이제 조금 크게 만들었어요. 복층도 아니고 복층에 대한 이제 그런 좀 불편한 점이 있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그 작은 방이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큰 방. 큰 방인데 여기는 다용도실이 따로 나와 있어요. 다용도실이 없이 확장형으로 되어 있는 데도 있는데, 근데 이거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 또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한번 찍어 주실래요? 여기 안에까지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크게 만든 드레스룸이 있을까요?
못 봤어요.
<laughs> 물론 더 좋은 집 엄청 많아요. 강남에도 지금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나 이런 드레스룸 뭐 엄청 막 진짜 화려하게 잘 꾸며놓은 드레스룸도 많고, 그렇지만은 여기는 진짜 실용적이게 이제 공간을 잘 뽑았고 이제 많은 수납이 가능합니다. 또 화장실 컨디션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여기는 뭐 신축이니까 화장실 컨디션이 뭐 안 좋을 수가 없겠죠. 화장실 컨디션 굉장히 좋은데 이제 샤워 공간, 제가 진짜 뭐, 뭐 이 집뿐만 아니라 다른 집을 보면은 샤워 공간이 따로 빠져 있는 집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샤워 공간이 없는, 없으면은 막 세면대에서 샤워기를 틀고 샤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다른 오피스텔도 마찬가지로 이제 샤워 공간이 잘 되어 있는 곳도 있지만은 여기는 그래도 이제 뭐 문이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될 수 있는 샤워 공간도 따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큰 장점이 십삼 층이다 보니까 굉장히 층고가 높아요. 되게 높죠. 층고가 높아가지고 이제 뭐 막 빌라에서 좀 층고 낮은 곳에서 살았던 분들, 그런 분들은 진짜 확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또 대로변이기 때문에 이제 바로 옆에 뭐 이제 건물이 막혀 있거나 그러지도 않아서 뭐 해도 잘 들어오고, 제가 중개를 하다 보면은 대부분 혼자 사시는데 킹 사이즈, 퀸 사이즈는 기본이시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프레임까지 크다 그러면은 공간 구조가 애매해져요. 침대를 하나 놔버리면은 뭐 화장대를 놓거나 뭐 책상을 하나 더 놓고 싶어도 애매하게 구-, 공간 구조가 나오는데, 좀 여기는 좀 구조가 좀 애매할 수는 있지만 좀 확장형으로 좀 보시면은 더 활용도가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닥을 보시면은 일반적인 마룻바닥이 아니에요. 이것도 뭐 이제 남성분들도 요즘 되게 뭐 인테리어 신경 쓰시는 분들도 많지만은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여성분들 모두가 바닥면을 좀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바닥면을 보시면은 마룻바닥이 아니에요. 그래서 에스아이팰리스가 그래도 조금 뭐 신경을 쓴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여기는 실거주 목적보다는 투자 목적으로 들어오시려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나중에 이제 뭐 노후 자금으로 이제 뭐 하나를 사놓으셨다가 임대차로 해가지고 이제 뭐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조건들도 잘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뭐 꼭 실거주 목적으로 뭐 신혼부부분들이 살아도 괜찮지만은 투자 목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금액은 얼마인지는 조금 이따 알려주시나요?
금액은, 그리고 여기는 자동문이거든요. 보이시나요? 이거 억지로 이렇게 해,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자동문이니까 여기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은 오늘 입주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지금 열어놓은 상태거든요. 이제 이사 때문에 지금 열어놓은 상태인데 이거 자동문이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주차장이 이쪽에 있어요. 여기 차단기 지금 다 잘 설치돼 있고 여기 들어오시면은 주차장이 있는데요. 강남이든 송파든 대부분이 다 기계식 주차장이에요. 자주식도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섞여 있는 경우도 있지만은 여기는 이제 기계식 주차장이고, 근데 여기 또 장점이 차가 오면은 자동문으로 열려요. 굳이 내려가지고 열림을 누르실 필요가 없어요. 그게 진짜 에스아이팰리스의 장점이거든요. 물론 다른 오피스텔도 그렇게 돼 있는 곳도 있지만은 여기는 이제 앞으로 좀 다가가면은 내리실 필요 없이 자동으로 열리니까 꼭 참고하십시오.
아까 분양가가 얼마라고 하셨죠?
여기는 십삼 층이기 때문에 팔억 오천에서 구억이고요. 그리고 밑에 층으로 보시면은 한 육억, 칠억, 칠억, 칠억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조금 더 깎아주시면 안 되나요?
그거는 일단은 한번 문의를 한번 줘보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한번